배우 한효주가 최근 과세당국으로부터 세무조사를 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 조사 후 한효주는 수천만 원의 세금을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한효주의 소속사 측은 이에 대해 회계 처리상의 오류라고 밝혔으며 탈세 의혹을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아주경제에 따르면 서울지방국세청 조사국은 지난해 말 한효주에 대한 비정기 세무조사를 착수하였습니다. 그 결과 세금을 과소신고한 사실이 확인되어 약 육천만 원 상당의 추가 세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 조사국은 또한 지난해 구월에는 한효주의 소속사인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를 대상으로 세무조사를 진행하였고 이로 인해 억대 세금이 추가로 부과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 측은 해석의 차이라고 주장하며 회사와 한효주가 지금까지 세금을 성실히 납부해왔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한효주가 특별 세무조사를 받은 것이 아니라 일반 정기 세무조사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문제나 누락, 탈세로 의혹을 살 만한 부분은 전혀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무조사 과정에서 과세 대상 여부에 대한 해석 차이로 인해 회계처리상 오류가 발생하였고 이로 인해 인정된 일부 비용들로 인해 추가 세금을 납부하게 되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